자, 오늘은 어, 삼겹살 먹으러 왔습니다. 아, 그리고 삼겹 목살 이 인분 이 인분 시켰어요. 그 콩나물, 김치, 자, 이거는 된장국. 어, 그리고 어, 상추. 상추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. 소화시키면 삼천 원 물어내야 됩니다. 이거 너무 비싸가지고, 자, 그, 장마철이라 다 삭아버려요. 심어도. 그래서 주인 눈치, 눈, 눈치를 보려면 삼천 원씩 내고 먹시면 돼요. 그리고, 자, 익을 때까지, 자, 잔소리 좀 까겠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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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말 안 해도 돼요. 그냥 고개만 끄덕거리면 됩니다. 여기 유명하신 분들 왔어요. 조폭들. 자, 서울에서, 서울에서 그 알만한 사람들. 어? 그,
라이스는 여기다가 빼드려도 될까요? 네. 뜨거우니까 손 조심하세요.
자, 그리고 저, 여기 조폭, 조폭 마누라, 그리고 조폭 형님들. 자, 다 와 있습니다. 거짓말이에요. 그냥 하는 소리입니다. 우리는 순둥이들입니다. 순둥이들. 자, 순창에 사는 그 짱미님, 또 그리고 구급대 삼촌, 짭대풍. 에이, 이런 거 가지고 부러워하지 마. 그리고 드시고 싶으면 여기 오지 마. 돈 들어가. 그 오늘 내려오면 내일까지, 내일 나가니까 내일까지 오면은 내가 하나 사주지. 얼마치? 오십 원어치. <laughs> 이야, 불불 끝내, 진짜. 응? 이거 뭐, 자, 제가 꼭 보여드리겠습니다.
뼈는 찌개 넣어주셔도 맛있는데 넣어드릴까요? 네.
아까, 아까 오늘 배가 고파가지고 거의 쓰러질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십육 일 날, 이십육 일 날 병원에 오라고 하더만.
어. 아, 어떻게, 결과는 좋아, 오늘?
안 좋대, 나보고.
안 좋대? 아이고.
일단 검사했으니까 그때 가서 뭐,
그래서 어떡한대?
키로수가, 키로수 오 킬로그램이나 늘었어.
어. 늘었어?
<laughs> 잘 먹어가지고.
가지고요.
그랬더니 거의 혈압, 혈압도 높으지.
맨날 그 먹는 거 줄여야 돼, 진짜. 그래.
그래갖고 키가, 키가 구 센티미터가 늘었어.
아이고.
키, 키가 구 센티미터.
에?
아니, 칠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가 늘었어.
에? 계속 그렇게 줄이다 어떻게 늙어?
응? 칠 센티미터가 늘었어. 잠깐, 잠깐, 잠깐 조금 이따 쓸게.
네, 맛있게 드세요. 지금 내려서 따뜻하게 드시고 줄 줄여서 드세요.
자, 아,
부족하신 거 있으면 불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자, 알아들었죠? 네, 조금만. 저, 삼겹살이 이만큼 익었습니다. 그렇죠? 붕 떴어요. 예. 자, 여기는, 이쪽에는, 음, 목살, 이쪽은 삼겹살. 이거 익은 거 없어가지고, 아직, 자, 원래, 이거 삼겹살은 고추, 고추 그냥 하나 넣고, 기분 좋으면 하나 더 넣고, 그래서, 오케이. 자,
안 식어, 이거.
마늘.
많이 안 식어서.
마늘 넣고, 자, 요 콩나물을 조금 넣어야 되겠죠. 콩나물, 콩나물. 그 다음에, 저 김치.
반찬 조심.
요 콜라 좀 주세요, 콜라. 자, 이거, 콜라 두 개. 자, 한 입에 먹어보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와, 부드럽네. 이거 맛있어. 조금 더 이거 먹고 밥을 볶을 거예요. 아깝다. 자, 맛있습니다. 이 콩나물도 이렇게 해가지고. 자, 삼겹살 이렇게 먹었습니다. 이게 맛있죠? 이거 하나 먹어. 진짜.
안 나와요.
안 나와, 안 나와. 어.
자, 삼겹살 좀 편히 먹다가 조금 이따 또 밥 볶는 거 좀 그때 촬영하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리세요. 자, 옆, 옆에서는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. 예, 맛있게 들고 있어요. 이제 귀하신 분들이라 얼굴은 절대 나오면 안 된다고 초상권 있다 해서 못 찍고 있습니다.
이제 약하게 좀 달려드리겠습니다.
자, 엄청나게 맛있습니다. 자, 찍어서 괜찮아, 안 나와, 안 보여. 자, 마늘 넣고 양파 조금 넣고, 자, 고기 두 점, 고기는 많이 넣고, 김치, 콩나물 넣고, 뜨거운 다음에 들어준 다음에 싸요. 싸서, 자, 엄청나게 큽니다. 이게 들어갈까요? 안 들어갈까요?
아, 이 유, 유튜버 때문에 음식도 못 먹잖아. 너무 먹어.
왜?
여기서, 여기서
아니, 묻어도 돼. 내가 찍는 거는 쇼츠인데.
좀 너무 없어요.
뜨거워. 못 써도 다 돼. 금방 가서 돼.
어차피 다, 다, 알아.
응, 안 먹어.
집어도 된다고.
찍어줘요. 그런 게 자연스럽지. 자, 이제 우리 그 편안히 먹겠습니다. 여러분들 또 드시고 싶으면 언제든지 연락하세요. 자, 전화번호는 일이삼사오육칠팔구를 누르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